식탁에서 메인이 되는 채소요리, 오늘은 감자입니다. 햇감자가 나왔어요. 벌써. 네, 여름이 되면 햇감자가 나오는데요. 껍질이 얇고 부슬부슬하고 싹도 나지 않아서 굉장히 맛있죠. 그래서 껍질을 보통은 깎아서 사용을 하는데요. 햇감자 시즌에는 싹이 없기 때문에 좀 잘 비벼서 씻는 것만으로도 깎지 않아도 껍질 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감자는 아시다시피 비타민C가 풍부해요. 그런데 다른 비타민C와 다르게 열에 강합니다. 왜냐하면 고운 전분질에 감싸여져 있기 때문에 비타민C 파괴가 덜 됩니다. 조리 중에 찌거나 굽거나 해도 비타민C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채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쪄서 먹어도 좋고 구워서 먹어도 좋고 튀겨서 먹으면 더 맛있죠. 자, 이런 감자를 이용해서 오늘은 메인이 될 수 있는 아주 근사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집을 좀 넣어 볼게요. 5mm 정도 깊게 넣으셔도 돼요. <laughs> 네, 자르다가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냥 무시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봄이 많죠, 로즈마리도. 이 정도면 되겠어요. 네. 딜도 괜찮아요. 딜. 원래는 베이컨을 사용하는데 베이컨은 가공식품이라서 좀 사용하기가 좀 꺼림칙해서 저는 대패 삼겹살 오븐 대신에 에어프라이기를 사용을 해볼게요. 주세요.
180도에서 10분간 굽겠습니다. 20분, 180도에서 20분 굽겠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해서 현미밥을 먹고 있는데 소화가 잘 안 되고 가스가 차요.
그러죠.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현미밥 먹고 싶은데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현미밥은요, 진짜 백미보다 소화가 잘 되게 짓는 게 포인트예요. 소화 잘 되게 지은 현미밥과 제철 채소, 발효 음식과 같이 먹을 때 내 영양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마크로비오틱 정규 클래스에서 알려줘요. 온라인 클래스도 있고 오프라인 클래스도 있어요. 배워보실래요?